샬롬. 믿음의 첫걸음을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공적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하나요? 라는 주제로 주일 예배의 중심 요소와 자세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제삼십구 문 예배 시간은 무엇을 하는 시간입니까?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과 기도와 헌금을 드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말씀과 은혜와 응답과 복을 받고 성령으로 교통하는 시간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일 뿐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고 은혜를 입으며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교통하게 됩니다. 제사십 문 예배 참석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해야 합니까? 개회로부터 시작하여 축도까지 해야 합니다. 예배는 찬양만 드리는 것도 설교만 듣는 것도 아닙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사십일 문 우리는 왜 주일을 지키게 됩니까? 구약시대에는 창조를 기준으로 안식일을 지켜왔으나 신약시대에는 부활을 기준으로 주일을 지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은 새 창조의 시작이며 하나님의 백성은 그날을 기쁨과 감사로 지켜야 합니다. 제사십이 문 주일은 어떻게 지켜야 합니까? 예배를 드리고 선한 일을 하면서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주일은 단지 교회 가는 날이 아니라 거룩하게 구별된 날입니다. 제사십삼 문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먼저 육신의 모든 사업을 정돈하고 평소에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예배는 준비된 마음으로 드려야 진정한 예배가 됩니다. 토요일 밤부터 우리의 마음과 시간을 예배를 위해 구별해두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제 예배 안의 요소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제사십사 문 찬송은 어떻게 불러야 합니까? 정성된 마음으로 곡조에 맞게 불러야 합니다. 하나님은 음정보다 마음의 정성을 받으십니다. 제사십오 문 헌금은 무엇입니까? 예배 시간에 성도가 받은 물질을 하나님께 바치는 일입니다. 제사십육 문 헌금할 때 주의할 것은 무엇입니까? 인색한 마음이나 억지로 드릴 것이 아니고 감사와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겨 바쳐야 합니다. 제사십칠 문 기도는 누구에게 합니까? 하나님께 합니다. 제사십팔 문 기도는 누구의 이름으로 해야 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 외에는 구원의 근거도 응답의 근거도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배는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생명적 만남입니다. 우리의 태도, 준비, 마음가짐 하나하나가 중요합니다. 이번 주 주일 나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지 미리 묵상해 보시고 말씀과 기도, 찬양과 헌금 하나하나에 믿음과 감사를 담아 예배드리길 축복합니다.